네가 대신 죽으면 우리 집안이 산다. 새벽 4시 촛불 앞에 무릎 꿇은 며느리의 귀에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손에는 피 묻은 부적이 쥐어졌고 목에는 알 수 없는 부적 목걸이가 걸렸습니다. 어머니, 이게 무슨... 닥쳐. 내가 이 집안을 망쳤어. 내가 책임져야 해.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광기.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정당화된 학대. 그리고 며느리를 죽음으로 내몰려던 끔찍한 계획. 오늘은 실제로 있었던 충격적인 사건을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작은 부탁 하나 드릴게요. 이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정민 씨 34세는 평범한 신혼이었습니다. 남편 준혁 씨와 결혼한 지 2년 시댁과도 큰 마찰 없이 지내왔습니다. 시어머니 박순자 씨 63세는 처음엔 다정한 분이었습니다. 우리 며느리 참 착하네. 우리 아들이 복 받았어. 명절 때마다 정민 씨에게 용돈을 챙겨주고 친정 부모님께도 선물을 보내는 세심한 시어머니였습니다. 정민 씨는 시댁 복을 타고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해 가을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 준혁 씨가 운영하던 작은 식당이 어려워졌습니다. 코로나 이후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매출이 반토막 났고 결국 가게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준혁 씨는 새로운 사업을 준비했지만 투자금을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집안의 잔병치레가 이어졌습니다. 시아버지는 당뇨 합병증으로 입원했고 시누이의 아들은 아토피가 심해져 밤마다 울었습니다. 준혁 씨 동생은 직장에서 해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날 저녁 시댁에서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 형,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우리 집안이 왜 이렇게 됐어? 준혁 씨의 남동생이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아버지 병원비만 해도 한 달에 수백만 원이야. 시누이도 끼어들었습니다. 우리 애는 밤새 긁어대서 피가 나. 병원 가봐도 원인을 모르겠대. 어떻게 된 거야? 그때였습니다. 조용히 듣고 있던 시어머니 순자 씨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봤어. 어머니? 꿈에서 봤다니까. 하얀 옷 입은 할머니가 나타나서 그러더라고. 내 집안에 액운이 들어왔다고. 정민 씨는 당황했지만 웃어 넘기려 했습니다. 어머니, 그냥 우연이에요. 요즘 경기가 다 안 좋잖아요. 하지만 순자 씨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우연? 우연이라고? 이렇게 한꺼번에? 너는 믿지 않아도 돼. 하지만 난 알아. 이건 분명 누군가 때문이야. 그날 밤 정민 씨는 시댁에서 묵게 됐습니다. 남편은 새벽에 일찍 나가야 한다며 먼저 집으로 갔고 시어머니가 정민 씨를 붙잡았습니다. 며느리, 너 언제 시집 왔지?
2년 전이요, 어머니. 순자 씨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2년 전. 그때부터야. 그때부터 우리 집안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 네? 무슨 말씀이세요? 준혁이가 사업 망한 것도 그때부터, 시아버지가 쓰러진 것도 그때부터, 내 시누이 애가 아픈 것도 다 그때부터야. 정민 씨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어머니, 설마 제가 뭘 잘못했나요? 순자 씨는 정민 씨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손톱이 파고들 정도로 세게. 며느리야, 넌 모를 거야. 내가 가진 액운이 얼마나 센지. 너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하지만 내가 가진 기운이 우리 집안을 망치고 있어. 아니에요, 어머니. 그런 거 없어요. 없긴 뭐가 없어. 내가 벌써 3번이나 꿈에서 봤다고. 하얀 할머니가 내 뒤에 서 있는 걸 봤어. 까만 그림자가 내 주변을 맴도는 걸 봤다고. 순자 씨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정민 씨는 뒷걸음질 쳤습니다. 어머니, 진정하세요. 제가 뭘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그 순간 순자 씨의 표정이 180도 바뀌었습니다. 마치 연기하듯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엄마가 다 알아서 할게. 넌 그냥 내 말만 잘 들으면 돼. 알았지? 그날 밤 정민 씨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변한 눈빛이 손톱이 파고들던 그 악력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설마 이게 시작일까? 정민 씨의 불안한 예감은 정확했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순자 씨는 정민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며느리, 오늘 시댁에 와. 네? 오늘요? 죄송한데 오늘은 친구 만나기로. 취소해. 중요한 사람이 오시거든. 너 꼭 와야 돼. 정민 씨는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에는 유난히 강압적인 뭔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시댁에 도착하자 거실에는 낯선 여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50대 후반으로 보이는 그 여자는 화려한 한복을 입고 있었고 주변에는 향이 피워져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분은? 보살님이야. 유명한 분이셔. 우리 집안 일 좀 봐주시러 오셨어. 보살님이라 불린 여자는 정민 씨를 위아래로 훑어봤습니다. 그리고는 심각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니, 이 며느리분. 애기 너무 세네요. 역시 그렇죠? 제가 느낀 게 맞죠? 네, 이분 사주를 보니 천살기 문살에 백호살까지 겹쳤어요. 이런 사주는 처음 봅니다. 이대로 두면 집안이 3년 안에 완전히 망합니다. 정민 씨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잠깐만요.
저는 그런 거 안 믿어요. 그리고 사주를 볼 거면 제 생년월일시라도 물어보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보살이 냉소를 지었습니다. 생년월일시는 진작에 받았어요. 시어머님이 주셨죠. 그리고 당신이 믿고 안 믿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은 사실이니까요. 이건 말도 안 되는. 며느라. 순자 씨가 소리쳤습니다. 지금 보살님한테 무슨 말투야. 어른한테 예의를 지켜. 어머니, 하지만 이건 사기잖아요. 제 생년월일시도 제 동의 없이. 시끄러워. 내가 뭘 안다고. 보살님, 이 애를 어떻게 하면 되나요? 보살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정민 씨 주변을 빙글빙글 돌며 중얼거렸습니다. 액이 이렇게 강하면 일반적인 방법으론 안 됩니다. 특별한 의식이 필요해요. 의식이요? 네. 49일 동안 매일 새벽 4시에 정화 의식을 해야 합니다. 촛불 49개를 켜고 백지 위에 자신의 액운을 옮기는 의식이죠. 그리고 보살은 정민 씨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절대 거부하면 안 됩니다. 중간에 끊기면 액운이 두 배로 강해져서 집안 식구 중 한 명이 죽습니다. 정민 씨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게 무슨 협박이에요? 협박이 아니라 경고예요. 당신이 선택하세요. 49일 동안 고생하거나 아니면 누군가 죽거나. 순자 씨가 정민 씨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며느라, 제발 부탁이야. 49일만 참아줘. 응? 엄마가 이렇게 부탁하잖아. 어머니, 이건 말이 안 돼요. 저는 내가 참으면 우리 집안이 산다고. 시아버지도 살고 준혁이 사업도 잘 되고 조카도 낳아. 내가 49일만 참으면 다 해결된다고. 정민 씨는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순자 씨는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내일 새벽 4시에 깨울게. 알았지? 그날 밤부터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새벽 3시 50분. 며느라, 일어나. 순자 씨가 방문을 쾅쾅 두드렸습니다. 정민 씨는 겨우 2시간 전에 잠들었던 참이었습니다. 어머니, 조금만 더. 안 돼. 정확히 4시에 시작해야 해. 늦으면 의식이 무효야. 정민 씨는 비틀거리며 일어났습니다. 거실로 나가자 이미 촛불 49개가 원형으로 배치되어 있었고 그 가운데 방석이 놓여 있었습니다. 여기 앉아. 어머니, 이거 정말. 앉으라고. 정민 씨는 떨리는 손으로 방석에 앉았습니다. 순자 씨는 정민 씨 앞에 백지를 놓고 붓을 쥐어줬습니다.
이제부터 내 이름을 49번 써. 한 글자라도 삐뚤어지면 처음부터 다시야. 49번이요? 새벽에? 그래. 그리고 이거 입어. 순자 씨가 하얀 수의 같은 옷을 내밀었습니다. 이건 뭐예요? 정화복이야. 액운을 벗겨내는 옷이라고 보살님이 그러셨어. 어머니, 이건 수의잖아요. 제가 왜 이걸. 시끄러워. 내가 뭘 안다고 말대꾸야. 어서 입어. 정민 씨는 울면서 그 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촛불 앞에 앉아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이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더 또박또박 써. 글씨가 흐릿하면 액이 안 빠져. 20번째쯤 됐을 때 정민 씨의 손이 저려서 떨렸고 글씨가 삐뚤어졌습니다. 아, 망쳤네. 처음부터 다시. 어머니 제발. 다시 쓰라고. 내가 대충대충 하니까 우리 집안이 계속 안 좋은 거야. 그렇게 첫날은 새벽 4시부터 7시까지 3시간 동안 이어졌습니다. 정민 씨가 겨우 49번을 채우자 순자 씨는 그 종이를 불에 태웠습니다. 내일 또 해야 해. 49일 동안. 네. 정민 씨는 대답할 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3일째 되는 날 순자 씨는 새로운 규칙을 추가했습니다. 오늘부터는 의식 끝나고 찬물 목욕을 해야 해. 찬물이요? 지금 겨울인데요. 그래야 액이 빠진대. 보살님이 그러셨어. 정민 씨는 얼음장 같은 물로 샤워를 해야 했습니다. 온몸이 떨렸고 감기에 걸렸습니다. 재채기 하지 마. 의식 중에는 소리 내면 안 돼. 7일째 되는 날 정민 씨는 남편에게 전화했습니다. 여보, 나 좀 데려가줘. 어머니가 이상해. 매일 새벽에. 엄마가 뭘 이상하게 해? 그냥 좀 기도하자는 거잖아. 기도가 아니야. 이건 학대야. 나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아, 며느리가 그 정도는 해줘야지. 우리 엄마가 얼마나 힘드신데. 조금만 참아. 응? 남편마저 편을 들지 않았습니다. 14일째 되는 날 순자 씨는 정민 씨의 베개 밑에 뭔가를 넣었습니다. 정민 씨가 발견한 건 피가 묻은 부적이었습니다. 어머니, 이게 뭐예요? 액막이야. 내가 쓰고 자야 효과가 있어. 이게 무슨 피예요? 닭피야. 신성한 피라고. 그냥 베고 자. 괜찮아. 정민 씨는 그날 밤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피 냄새가 코를 찔렀고 순자 씨가 밤중에 몇 번이나 방문을 열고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21일째 되는 날 정민 씨는 한계에 달했습니다. 어머니, 저 그만할래요. 더 이상 못하겠어요. 순자 씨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뭐라고? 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 잠도 못 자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이러다 제가 죽을 것 같아요. 내가 죽긴 뭘 죽어. 조금 힘든 것 가지고. 조금이 아니에요. 이건 고문이에요.
순자 씨가 정민 씨의 뺨을 때렸습니다. 고문? 내가 감히 시어머니한테 고문을 당한다고? 내가 지금 널 살리려고 이러는 거야. 때리지 마세요. 저 신고할 거예요. 신고? 너 신고하면 우리 집안 다 죽어. 내가 의식 중단하면 누가 죽는다고 보살님이 그랬어. 내가 우리 가족 죽이고 싶어. 정민 씨는 울면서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참으면 다 끝나. 28일만 더 하면 돼. 응? 반도 안 왔잖아. 조금만 더 참아. 그렇게 정민 씨는 다시 지옥 같은 일상으로 끌려갔습니다. 30일째 되는 날 순자 씨는 정민 씨에게 목걸이를 걸어줬습니다. 이상한 부적들이 주렁주렁 달린 목걸이였습니다. 이건 뭐예요? 액마기 목걸이야. 이제부터 하루 종일 차고 있어. 씻을 때도 빼면 안 돼. 어머니, 이거 너무 무거워요. 무거운 게 효과가 있는 거야. 그만큼 액이 세다는 거지. 정민 씨는 목에 걸린 목걸이 때문에 목이 쓰렸습니다. 밤에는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고 낮에는 목덜미가 짓눌려 두통이 왔습니다. 40일째 되는 날 정민 씨는 거울을 봤습니다. 눈 밑에는 다크서클이 짙게 깔렸고 볼은 푹 꺼져 있었으며 머리카락은 푸석푸석했습니다. 체중도 7kg나 빠져 있었습니다. 나 이러다 정말 죽는 거 아닐까? 그리고 마침내 가장 끔찍한 날이 다가왔습니다. 49일째 되는 날, 순자 씨는 정민 씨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야. 오늘 특별한 의식을 하면 다 끝나. 특별한 의식이요? 응. 보살님이 직접 오셔서 해주실 거야. 그리고 장소도 특별한 데로 가야 해. 어디요? 순자 씨가 섬뜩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절벽이야. 정민 씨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절벽이요? 왜 거기를? 마지막 의식은 높은 곳에서 해야 액운이 완전히 떨어진대. 산꼭대기 절벽에서 하는 거야. 정민 씨의 직감이 경고음을 울렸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아주 잘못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저 그냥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왜 굳이 절벽까지? 안 된다고 했잖아. 보살님이 정확히 그 장소를 점지하셨어. 거기가 아니면 의식이 무효야. 그날 밤 정민 씨는 몰래 친정 언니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언니, 나 이상해. 시어머니가 날 절벽으로 데려가려고 해. 무서워. 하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새벽 3시 휴대폰 배터리가 꺼져버렸고 충전기는 순자 씨가 감춰버렸습니다. 의식 중에는 전자기기 금지야. 액운이 전파를 타고 퍼진대. 새벽 4시 순자 씨는 정민 씨를 차에 태웠습니다. 뒷좌석에는 보살님도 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남편 준혁 씨와 시누이도 함께 있었습니다. 여보, 너도 알고 있었어?
준혁 씨는 정민 씨의 눈을 피했습니다. 엄마가 너를 위한 거라고 했어. 마지막이라고. 마지막? 이게 마지막이라는 게 무슨 의미야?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차는 산길을 달렸습니다. 점점 높이 올라갔습니다. 새벽의 어둠 속에서 창밖으로 보이는 건 아득한 낭떠러지뿐이었습니다. 한 시간쯤 달렸을까? 차가 멈췄습니다. 다 왔다. 내려. 순자 씨가 정민 씨의 팔을 잡아 끌었습니다. 정민 씨는 저항했지만 시누이와 보살이 양쪽에서 붙잡았습니다. 어머니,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놔주세요. 조용히 해. 이게 다 널 위한 거야. 절벽 끝 촛불 49개가 다시 원형으로 놓여 있었습니다. 누가 미리 준비해 둔 것이 분명했습니다. 여기 앉아. 정민 씨는 절벽 끝에서 불과 1m 떨어진 곳에 앉혀졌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까마득한 낭떠러지였습니다. 어머니 무서워요. 여기 너무 위험해요. 위험해야 효과가 있어. 죽음과 가까워야 액운이 떨어진다고. 보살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손에는 이상한 칼이 들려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칼은 뭐예요? 의식용 칼입니다. 당신 손에서 피를 조금 받아야 해요. 그 피를 절벽 아래로 흘려보내면 액운이 함께 떨어집니다. 정민 씨는 뒤로 물러났습니다. 하지만 뒤는 절벽이었습니다. 싫어요. 안 할 거예요. 순자 씨가 정민 씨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며느리야, 여기까지 왔는데 그만둘 거야? 48일을 참았잖아. 하루만 더. 오늘만 하면 끝이야. 거짓말이에요. 어머니는 날 죽이려는 거잖아요. 그 순간 순자 씨의 얼굴에서 가면이 벗겨졌습니다. 그래. 네? 내가 죽어야 해. 내가 대신 죽으면 우리 집안이 산다고 보살님이 그러셨어. 정민 씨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남편을 봤습니다. 여보. 설마 너도? 준혁 씨는 고개를 숙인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미안해. 엄마가. 내가 죽어야 우리 가족이 산다고. 미쳤어. 너희들 다 미쳤어. 정민 씨가 일어서려 했지만 시누이가 뒤에서 밀었습니다. 정민 씨는 비틀거리며 절벽 가장자리로 밀려났습니다. 제발. 제발요. 저 죽기 싫어요. 순자 씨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내가 우리 집안을 망쳤어. 내가 책임져야 해. 내가 죽으면 보험금도 나오고 액운도 사라지고 일석이조야. 보험금. 그게 진짜 이유였어요. 물론이지. 내 생명보험 5억이야.
그 돈이면 준혁이 사업도 다시 시작하고 아버지 병원비도 내고 다 해결돼. 정민 씨는 소리쳤습니다. 살인이에요. 이건 살인이라고요. 살인이 아니야. 사고야. 내가 의식 중에 실수로 미끄러진 거지. 우리는 다 말릴 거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내가 떨어지는 거지. 보살이 칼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순자 씨와 시누이가 정민 씨의 팔을 잡았습니다. 안 돼. 안 돼요. 누구 좀 도와주세요. 하지만 새벽 산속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경찰이다. 꼼짝 마. 갑자기 불빛이 번쩍이더니 여러 명의 경찰관들이 나타났습니다. 손들어. 모두 손들어. 순자 씨와 보살, 시누이는 얼어붙었습니다. 준혁 씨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한 형사가 정민 씨에게 다가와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괜찮으세요? 이제 안전합니다. 정민 씨는 그제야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어떻게 아셨어요? 언니분이 신고하셨습니다. 새벽에 받은 문자 보고 바로 신고하셨죠. 그리고 휴대폰 위치 추적해서 따라왔습니다. 정민 씨의 친정 언니가 구했던 것입니다. 답장은 없었지만 언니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정민 씨의 휴대폰 위치를 추적하도록 요청했습니다. 순자 씨는 체포되면서도 소리쳤습니다. 이건 우리 집안 일이야. 며느리가 우리 집안을 망쳤다고. 보살님도 그렇게 말했어. 형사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그 보살님은 사기범입니다. 진짜 이름은 김미선, 사기전과 7범입니다. 당신을 이용해서 보험금 사기를 치려던 거였어요. 순자 씨는 그제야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 뭐라고? 당신이 받은 액마기 부적 목걸이 의식 비용. 총 3천만 원이 넘는 돈을 받아 챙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며느리분을 죽이면 보험금의 30%를 받기로 당신과 계약했습니다. 순자 씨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니야. 보살님은 진짜야. 우리 집안을 살리려고. 정신 차리세요. 당신은 사기꾼에게 속아서 며느리를 죽이려 한 겁니다. 3개월 후 법정. 박순자 씨는 살인미수 및 상해, 협박, 감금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남편 준혁 씨와 시누이도 공범으로 기소됐습니다. 피고인 박순자, 최후 진술하시겠습니까? 순자 씨는 휠체어를 타고 나왔습니다. 체포 이후 충격으로 쓰러져 반신불수가 됐다고 했습니다. 판사님, 저는 우리 집안을 지키려고. 피고인은 며느리에게 49일간 새벽 의식을 강요했고 수면을 박탈했으며 폭행했고 결국 절벽으로 데려가 살해하려 했습니다. 이것이 가족을 지키는 방법입니까? 순자 씨는 울먹였습니다. 저는 보살님을 믿었어요. 보살님이 그렇게 하면 우리 집안이 잘 된다고. 판사가 서류를 넘겼습니다. 소위 보살님이라는 김미선 씨는 피고인에게서 총 3,500만 원을 받아 챙겼습니다.
부적 판매, 의식 비용, 각종 액마기 물품 모두 가짜였습니다. 그리고 피해자 정민 씨의 생명보험금 5억 원 중 30%인 1억 5천만 원을 받기로 계약했죠. 저는 몰랐어요. 몰랐다고요? 피고인은 며느리가 죽기 싫다고 애원할 때도 계속 절벽으로 몰아갔습니다. 이게 모르고 한 행동입니까? 순자 씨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검사가 일어섰습니다. 판사님, 이 사건은 미신을 빙자한 명백한 살인미수 사건입니다. 피고인은 며느리를 49일간 학대했고 결국 죽이려 했습니다. 피고인의 아들 준혁 씨와 딸도 공범으로 가담했습니다. 이들에게 엄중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변호인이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피고인은 정말로 미신을 믿었고 사기범에게 속은 것입니다. 살인 의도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때 검사가 증거 영상을 제출했습니다. 이것은 피고인이 김미선 씨와 나눈 대화를 녹음한 것입니다. 영상이 재생됐습니다. 순자 씨, 마지막 날 정말로 밀 거예요? 물론이죠. 그래야 보험금이 나오잖아요. 혹시 며느리가 살아남으면 어떡해요? 못 살아남아요. 그 높이에서 떨어지면 100% 죽어요. 제가 확인했어요. 법정이 술렁였습니다. 순자 씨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이건 조작이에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분석한 결과 조작되지 않은 진짜 녹음입니다. 판사가 망치를 두드렸습니다. 피고인 박순자, 피고인은 미신을 빙자해 며느리를 49일간 학대했고 결국 살해하려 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살인미수입니다. 판사님, 제발. 피고인에게 징역 12년을 선고합니다. 피고인 준혁 씨에게는 징역 8년, 피고인 박지은 씨에게는 징역 5년을 선고합니다. 순자 씨는 그 자리에서 기절했습니다. 사기범 김미선 씨는 사기 및 살인교사 혐의로 징역 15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 후 정민 씨는 기자들에게 짧은 소감을 밝혔습니다. 저는 그냥 평범한 며느리였어요. 시댁 식구들을 사랑했고 잘해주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미신이라는 이름으로 가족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저는 죽을 뻔했습니다. 정민 씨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여러분, 제발 미신을 조심하세요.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괴롭히거나 강요하거나 해치려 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폭력입니다. 사건 이후 1년. 정민 씨는 이혼 소송을 진행했고 승소했습니다. 준혁 씨는 감옥에서 탄원서를 보냈지만 정민 씨는 받지 않았습니다. 여보, 미안해. 나도 엄마한테 속았어. 다시 시작하자. 하지만 정민 씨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당신은 나를 죽이려는 걸 알면서도 막지 않았어요. 그게 전부예요. 정민 씨는 현재 심리 상담을 받으며 회복 중입니다. 새벽만 되면 악몽에 시달리고 촛불만 봐도 공황 발작이 옵니다. 하지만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처음엔 모든 게 제 잘못인 것 같았어요. 내가 그때 거부했어야 했는데, 내가 더 빨리 도망쳤어야 했는데. 하지만 상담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건 제 잘못이 아니라고. 정민 씨는 지금 같은 피해자들을 돕는 단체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시댁에서 미신으로 괴롭힘당하는 며느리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다들 이게 정상인가 싶으면서도 가족이니까 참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다 저처럼 큰 피해를 입죠. 실제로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미신 점술 관련 피해 상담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족 간 갈등, 사업 실패, 질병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주요 타깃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미신 사기범들은 사람들의 불안과 두려움을 이용합니다. 당신 때문에 가족이 불행하다. 당신이 이걸 하지 않으면 누군가 죽는다는 식으로 죄책감을 심어줍니다. 그리고 점점 더 큰 돈을, 더 위험한 행동을 요구하죠. 심리학자 김현수 교수는 말합니다. 이런 사건의 가해자들은 대부분 나는 피해자를 위해서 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불안과 탐욕을 정당화하는 거죠. 미신은 그저 도구일 뿐입니다. 정민 씨 사건 이후 비슷한 피해 사례들이 속속 밝혀졌습니다. 부산에서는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3년간 매일 새벽 기도를 강요하며 폭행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구에서는 무속인이 가족에게 액마기를 빙자해 8천만 원을 받아 챙긴 사건이 있었습니다. 서울에서는 남편이 아내에게 귀신이 씌었다며 폭력적인 굿을 강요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첫째, 미신이나 점술에 과도하게 의존하지 마세요. 인생의 문제는 미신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업이 어려우면 전문가와 상담하고 가족이 아프면 병원에 가야 합니다. 둘째, 누군가 당신에게 당신 때문에 불행하다고 말한다면 의심하세요. 한 사람 때문에 모든 불행이 생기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이건 조종과 학대의 시작입니다. 셋째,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요구되는 것이 폭력적이거나 위험하다면 거부하세요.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걸 참아야 하는 건 아닙니다. 당신의 안전과 존엄이 가장 중요합니다. 넷째, 혼자 견디지 마세요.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친구, 가족, 경찰, 상담센터. 당신을 도울 사람은 반드시 있습니다. 정민 씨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운이 좋았어요. 언니가 신고했고 경찰이 제때 왔으니까요. 하지만 모든 피해자가 이렇게 운이 좋은 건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정말로 돌아가셨어요. 정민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만약 지금 비슷한 상황에 계시다면 도망치세요. 참지 마세요.
당신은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 때문에 불행한 게 아닙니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제발 도와주세요. 집안일이니까 가족 문제니까 하고 넘어가지 마세요. 그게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광기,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정당화된 학대, 그리고 탐욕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된 살인 시도. 정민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미신은 종교가 아닙니다. 미신은 불안을 먹고 자라는 기생충입니다. 그리고 그 기생충은 때로 사람을 죽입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당신의 불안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을 조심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지키세요. 가족이라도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당신을 해치려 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폭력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이런 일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혼자 견디지 마세요. 도움을 요청하는 건 약한 게 아닙니다. 그건 용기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